학력을 개선하기 위해 야간대에 진학하는 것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유진쌤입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승진과 연봉 협상 등의 이유로 학력 개선에 관심을 갖고 계시고 그중 몇몇 분들은 야간대 진학을 희망하실 텐데요. 저는 학력을 개선하기 위해 야간대에 진학하는 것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오늘은 야간대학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학력 개선을 목적으로 야간대에 진학하는 걸 추천하지 않는 이유를 말씀드리면서 그러면 어떻게 준비를 하는 게 좋을지 방안까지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야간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텐데요. 사실 편의상 야간대라고 표현하는 것이지 야간대학교가 따로 있는 건 아닙니다. 일반 대학교에 야간학과가 있는 것이고 우리는 이걸 편하게 야간대라고 부르는 거예요. 서울권에 있는 야간대는 다음과 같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흔히 명문대라고 하는 학교에도 야간학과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야간대는 퇴근 이후 시간을 활용해서 출석 수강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을 하면서 동시에 학력을 개선하고자 하시는 많은 분들이 이에 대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직장을 다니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야간대가 유일한 학력 개선 수단이라고 생각해서 야간대 진학을 준비하고 계신 거겠지만 사실 비용적으로나 난이도적으로나 더욱 합리적이고 수월한 방법이 있습니다. 때문에 야간대 진학을 추천드리지 않는 건데요. 앞에서 보신 야간학과 사진에는 인서울 네임드 학교들이 있고 야간대를 졸업하게 되면 이러한 학교들의 졸업증명서를 받으실 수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졸업증명서에 있는 학과까지 표기가 되어 있고 이 학력을 이용해서 지원하게 될 회사나 기관 등 모든 곳에서 해당 학과가 야간학과라는 것은 모두 알고 있습니다. 야간학과가 주간학과보다 난이도적으로 훨씬 수월한 것까지 알고 있기 때문에 결코 동등한 학벌로서 인정받을 수 없다는 게 사실입니다. 주간에 운영하는 학과와 같은 등록금을 내면서 퇴근 후에 집이 아닌 학교에 가 열심히 일과 공부를 하지만 정작 추후에 받게 되는 졸업장은 기대와 달리 큰 메리트가 없다는 것이죠. 때문에 학벌이 중요한 분들께는 편입 혹은 특수대학원 진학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편입을 하게 된다면 퇴사 후 이 년 동안 주간에 대학 생활을 해야 하지만 이를 통해서 학벌 개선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만약에 일을 그만두고까지 할 수는 없는 상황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는 특수대학원을 추천드립니다. 야간대학과 마찬가지로 저녁에서 밤 시간을 활용한 야간제로 운영이 되고 있지만 석사학위까지 발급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때문에 학벌로서의 메리트가 없는 야간대와는 달리 학벌 개선까지 충분히 가능하죠. 그리고 만약 야간대를 알아보시는 이유가 학벌 개선이 아닌 오직 학력 자체의 개선을 위한 분들이 계시다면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온라인으로 준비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학점은행제는 온라인으로 학점을 취득하고 취득한 학점이 학위수여 요건에 충족했을 때 전문학사 혹은 학사학위를 받을 수 있는 온라인 교육 제도입니다. 꼬박 사 년을 다녀야 하는 야간대학과는 다르게 학위를 취득하는 데 소요되는 기간을 단축할 수 있고 고졸분들의 기준 전문학사는 일 년, 학사는 이 년 과정으로 마무리하시는 게 가능해요. 때문에 빠르게 학력을 개선해서 연봉 협상 및 이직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학점은행제를 많이 이용하고 계십니다. 정리하자면 학벌이 중요하고 이를 위해서라면 이 년 정도의 시간은 투자할 수 있는 분들의 경우에는 편입을, 학벌이 중요하지만 이를 그만두고까지 준비하실 수 없는 분들께는 특수대학원을, 학벌이 아닌 학력 자체만 개선을 해도 상관이 없으신 분들께는 학점은행제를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오늘 야간대 진학을 추천드리지 않는 이유와 야간대가 아니라면 어떤 방법으로 준비를 해야 할지 상황에 따른 방안까지 제시해드렸습니다. 해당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관련해서 안내를 한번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 연락처 통해 편하게 문의주세요. 한 분 한 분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에서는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